1859년 6월 15일 미국인 농부가 자기 감자밭을 망치는 돼지를 쏴 죽였습니다. 하지만 그 돼지의 주인은 영국 회사 직원이었죠. 미국인 농부는 $10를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영국 직원은 $100를 요구했죠. 협상 결렬, 문제가 점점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미군 66명이 상륙했습니다. 영국은 군함 3척으로 맞섰죠. 양측은 계속 병력을 증강했습니다. 미군 461명, 영국군 2140명. 양측이 대포를 겨눴습니다. 화약고에 불꽃 하나만 떨어지면 터질 상황. 하지만 영국 제독이 한마디 했습니다. 돼지 때문에 전쟁할 수는 없소. 결국 양국은 합의했습니다. 13년간 섬을 공동 점령하기로요. 놀랍게도 미군과 영국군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함께 운동하고 축제도 즐겼죠. 1872년 독일 황제의 중재로 섬은 미국 땅이 되었습니다. 이 전쟁의 유일한 사상자는 바로 그 돼지 한 마리였습니다.